연금개혁 관련해서 뭐 여러 가지 발표 있었지만 저는 우선 이것이 개혁이냐는 것에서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장 쉬운 계수 조정, 모수 조정을 통해서 연명책에 비슷한 안이 나왔습니다. 근데 이것으로는 지금 예측보다 훨씬 낮아진 출산율이라든지 그 전망에 대응할 수가 없다는 것이 개혁신당의 입장입니다. 그리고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 것이 이 논의의 과정 속에서 과연 한 4, 5일 남짓 졸속으로 급추진된 논의 속에서 과연 더 내고 더 받는다는 희한한 그런 희망 섞인 구호만 있었을 뿐이지 실제 구조가 어떻게 동작할지에 대한 진지한 토론의 과정은 없었습니다. 당장 출산율 추계를 어떻게 제대로 하고 있는지도 명확하지 않은 상황 속에서 모수 조정만으로 이것을 돌파하기는 어려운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어제 굉장히 이상한 현상이 일어났다라는 생각합니다. 평소에 당론에 대해서 매우 억압적인 분위기를 갖던 거대 양당에서 각각 일군의 젊은 의원들이 여기에 대해서 반대 투표를 하면서 한 20, 30명여 정도의 그런 반대표가 발생했는데 다른 당론에 대한 반대와 다르게 전혀 당내에서 그것을 타박하거나 토론하는 목소리가 없었습니다. 그것이야말로 우리는 여기에 반대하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그런 상황이 아니었을지 궁금하고, 마찬가지로 이것이 젊은 세대에게 크게 비판받을 소지가 있다는 것을 알면서도 통과시킨 것이 아닌가라는 의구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생업에 바쁜 젊은 세대는, 그리고 아직 미래에 다가올 부담에 대해 가지고 정확하게 인지가 안 되었기 때문에 이 3% 4% 하는 수치에 반응하지 않고 있는 것이지만은 이번 조기 대선을 앞두고 전형적으로 기성세대가 취할 것은 먼저 취하고 부담은 뒤로 떠넘기는 형태의 매표행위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수치를 제시했지만은 계산은 방식에 따라 조금은 차이가 있겠습니다만은 대략 한 20대 사회초년생들이 받는 300만 원대의 임금을 생각해 봤을 때 생애 주기에서 젊은 세대가 추가로 부담해야 될 연금 액수는 최대 5천만 원 정도 되는 것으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은 누구에게 25만 원을 주느니 안 주느니가 굉장한 선심이고 굉장한 재정 부담이라고 양당이 싸우고 있는데, 이 와중에서 특정한 법안 하나를 통과시켜서 생애 주기에 5천만 원 가까운 추가 부담을 발생시키고, 반대로 그 오른다는 보험료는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도 확신이 안 서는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은 것에 대해 가지고 여야는 굉장히 무책임한 판단을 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나요? 예, 위원님.
일각에서는 최상목 대행한테 거부권 건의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던데 그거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하고, 그다음에 다른 대선 주자라고 불리는 분들도 반대 목소리 내고 있는데 공약으로 따로 내시거나.
예. 예. 아직까지 저희 개혁신당의 의원들 사이에서 거부권 발동에 대한 요청까지는 저희가 논의해본 바는 없지만은 제가 당의 대선 후보로 선출된 상황에서 대선 주자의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은 이것은 명백하게 거부권이 행사돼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당장 최상목 대행이 여러 가지 정치적인 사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쓴 것에 대해서는 개혁신당도 매우 비판적인 입장을 가지고 있지만 이것이야말로 여야 간의 선거를 앞둔 매표성 야합이고, 그리고 최상목 권한대행이 권한대행직을 경험하고 있지만은 경제부처의 수장이라는 것을 감안했을 때 이에 대한 본인의 전문적인 의견을 내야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리고 이것에 대해 가지고는 당연히 거부권을 행사해야 된다, 이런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혹시 더 질문 있으실까요? 예.
갤럽 조사 보면 아직 이제 지지율이 1% 정도로 높지 않은 것 같은데 컨벤션 효과가 좀 크지 않은 것 같아 보여서.
지금 제가 그 대선 후보로 지명된 뒤에도 제가 뭐 그것에 대한 수락 입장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당원들에게 그걸 모여가지고 이야기하는 행사 같은 거 잡지 않고 있는 것이 아직까지 대선의 가능성이라는 것이 저는 높게 봅니다만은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절차를 진행하지 않는 거고요. 저희가 2017년에도 탄핵 대선을 겪어봤지만 이 탄핵의 직전 그리고 직후의 상황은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입니다. 지금은 탄핵 이 기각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는 한 진영이 있고, 그리고 탄핵 인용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는 그런 진영이 있는 상황 속에서 정책이나 아니면 선거전이 활성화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선거전이 활성화되는 상황에서 그때부터가 진검승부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요. 지금 뭐 사실상의 1인 독주체제를 구축한 이재명 대표 외에는 범보수권의 대선주자 지지율이라는 것도 사실 조사별로 굉장히 변동성이 크고 한편으로는 다들 미미한 수치에서 지금 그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저는 탄핵 찬반 여론이 이 범보수권에서 갈려져 있고, 그리고 또 그에 대한 입장이 정리되지 않은 많은 유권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상황이 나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또 혹시 질문 있으신가요?
하나 더 있어요.
예.
그 김종인 위원장이 명태균 관련해가지고 이제 참고인 조사받고 있는 이거 어떻게 발표한 거 있으신가요?
아마 최근에 오세훈 서울시장이 조사를 받은 거로 봐서 아마 그 서울시장 보궐선거 때에 있었던 일에 대해 가지고 뭐 검찰이 확인해 볼 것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근데 뭐 제 입장에서는 제가 그때 뭐 통화 기록이나 아니면은 이동 기록 등을 다 밝히면서 얘기했지만은 지난 2021년 서울시장 보궐선거가 치러지는 당시에서는 명태균 씨를 알지 못했던 상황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뭐 제가 아는 부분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거고요. 저도 지난번에 그 창원지검에서 요청해서 제가 참고인 자격으로 제가 검찰에 제가 아는 부분은 이야기를 해준 바가 있습니다. 그때 뭐 검찰이 몇 가지 예를 들어 뭐 대통령과의 소통에서 공천 개입이나 이런 것에 대한 내용이 있었느냐를 물어보곤 했는데 제가 기억하는 선에서 없었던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를 했고요. 다른 사람이 어떻게 소통했을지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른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질문? 네.
그 연금 개혁 특위 발족하면 비교섭단체 1인분에 대해서 혹시 개혁신당은 들어갈 의사가 있습니까?
저는 구조개혁을 논의하는 자리로 이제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사실 구조개혁을 논의하는 자리를 이렇게 졸속 통과시킨 다음에 뒤에 만들었다는 것에서 진정성 자체가 의심되기는 합니다. 그런데 어쨌든 그 안에서 저는 예를 들어서 어느 정도의 공간이 형성될 것이냐. 예를 들어 비교섭단체 몫이 하나인 것도 사실 들러리성일 수 있는데 과연 그들이 지금 한 선택 합리화하는 자리냐 아니냐, 그것은 논의 과정에서 성격이 드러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젊은 세대를 뭐 제가 선동하고자 하는 목적은 아니지만은 이 부분이 시간차를 두고 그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반대가 적을 거라는 그런 생각을 바탕으로 이렇게 추진하는 것이라면은 그게 아니라는 것을 좀 보여줄 필요는 있다. 그래서 언론인분들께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 풀어서 젊은 세대에게 설명해 주셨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 이게 뭐 미래 세대 같은 경우에는 부담이 거의 기천만 원 이상 늘어날 것이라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받을 것은 확실하지 않고 또 반대로 아까 제가 기자회견에서 얘기했던 것처럼 먼저 받아가는, 그러니까 소득 대체율이 올라간 세대는 바로 그 혜택을 받게 될 것이라는 것, 이 시간차에 대해 가지고는 매우 불공정하다라는 것을 젊은 세대가 알아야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민주당이 노무현 대통령을 굉장히 존경한다고 항상 얘기하는데요. 노무현 대통령 시절에 연금개혁은 논의를 할 때 그때는 소득 대체율을 급격하게 낮추는 방향으로, 그러니까 바로 즉각적으로 기성세대가 책임을 지는 방식으로 개혁하자고 했지, 이런 식으로 더 내고 더 받는다라는 희한한 구호를 통해 가지고 기성세대는 더 받고, 예, 젊은 세대는 더 내는 구조를 설계하는 이런 이율배반적인 모습은 이해하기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저한테 매번 이런 것들, 뭐 세대 간의 이해관계를 조정하자는 얘기할 때마다 갈라치기니 뭐니 하고 노인 무임승차 조정도 노인 갈라치기냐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이거는 저는 뭐 그런 용어 자체가 애초에 정책을 할 수 없는 그런 황상을 만든다고 하지만은 이번엔 명백하게 손해보는 쪽이 명확한 상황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를 사실 좀 굉장히 용납하기 어렵습니다. 네,
한동훈 전 대표랑 유승민 전 의원도 오늘 연금개혁 이것도 반대한다고 입장을 했는데 혹시 대선 정국 맞물려서 정책연대 같은 것도 혹시 좀 가능할까요?
뭐 그분들과 다른 생각을 하는 부분이 더 많고 가끔가다 이제 한 가지는 일치할 부분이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선에 여러 가지 아젠다가 있는데 한두 가지를 놓고 이렇게 큰 틀의 연대를 논의하기는 어렵다. 다만 그분들이 연금 이런 모수 조정에 대해 가지고 힘을 모아주시는 거는 감사하게 생각한다, 이런 생각입니다. 그분들이 지금 원내에 계신 건 아니기 때문에 그분들이 원내에서 또 입장을 내실 수 있다면 좋을 텐데 그렇지 않은 것이 좀 개탄스럽긴 하지만은 어쨌든 개혁신당만이 지금 당론으로 이걸 반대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뜻을 모아주시는 것 같아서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뭐 사실 큰 틀에서 이번 대선에서 정책 공약들이 많이 부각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그걸 틈타가지고 이렇게 졸속으로 추진하는 거는 더 용납할 수 없다, 이런 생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